안녕하세요. 훅에 미친 남자 훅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남양주 CC를 방문하였습니다. 즐거운 명량골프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번 달에 남양주만 벌써 두 번째입니다. 최근에 어드레스와 백스윙 연습을 많이 해서 아주 기대되는 라운딩이었습니다. 1번 홀 파5 396m. 오늘의 목표는 백스윙 top에서 한 템포 쉬고 휘두르기입니다. 매번 1번 홀에서 우측 슬라이스로 터졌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떨지. 오, 슬라이스가 아니라서 오히려 좋았습니다. 추운 날이고 첫 홀이니까 자기 자신을 너그럽게 이해하며 두 번째 샷으로 넘어갑니다. 210m 4번 아이언. 경사를 생각해서 왼쪽을 많이 봤다 생각했는데 덜 본 것 같네요. 우측으로 빠집니다. 세 번째 샷 23m 샌드웨지 56도. 벙커도 겨울 벙커라 모래가 단단하더라고요. 과연 단단한 모래에서 잘 칠 수 있을지. 벙커도 벙커지만 그린이 엄청 통통 튀더라고요. 첫 홀부터 버디 펫인데 과연 버디가 나올 수 있을까요? 눈 위에서의 버디 펫. 과연. 이게 눈을 같이 때려버려서 아예 가질 못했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파펫. 아주 이날 라인도 잘 봤는데 브룸스틱이 아주 찰떡이 됐습니다. 2번 홀 파3 100m. 이 홀은 매번 어쩔 때는 잘 붙고 어쩔 때는 우측으로 날아가는 그런 홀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핀이 상당히 부담되는 곳에 꽂혀 있더라고요. 핀을 잘 보고 잘 떨어지긴 했는데 그린이 얼어서 엄청 멀리 튀어나가더라고요. 15m 샌드웨지 56도. 그린이 얼어있는 걸 알고 있으니 가볍게 톡 치겠죠?
오, 재영 좋다. Come on, come on요.
오, 나름 나쁘지 않게 친 것 같습니다. 조금 거리가 있는 중거리 펫. 과연 파로 마무리할 수 있을지. 라인을 덜 본 것 같습니다. 네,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3번 홀 파4 294m. 이번 홀은 드라이버 금지 홀이라서 끊어갑니다. 우측에 공간이 많아서 우측으로 에이밍을 하고 엥? 거의 뭐 나무 저격수네요. 줄여서 목수. 해저드 티에서의 세 번째 샷. 경사 때문에 우측을 더 봤는데, 아, 지금 보니까 좀 과하게 보긴 봤네요. 어? 웃어? 그래도 얼어있는 그린 덕분에 굴러서 핀 근처까지 왔더라고요. 진짜 경사 기가 막히게 봐버렸는데 힘이 약해서. 아, 이번에도 기가 막히게 봤는데 기가 막히게 안 들어가네요. 4번 홀 파4 300m. 앞에 눈이 아직 덜 녹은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겨울철 골프는 컬러볼이 필수인 것 같아요. 천천히 스크린 치는 것처럼 준비하고, 아, 잘 치기는 했지만 썩 만족하지 못하는 샷이긴 했습니다. 여기서 잘 치면 버디 찬스 였는데 눈밭은 어렵네요. 아, 그리고 이후에 샷들이 편집할 때 보니까 없더라고요. 4번 홀은 더블 보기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5번 홀 파4 251m. 지금 홀도 드라이버 금지 홀이라 끊어갑니다. 자신있게 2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준비합니다. 자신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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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있게 나가버립니다. 해저드 티에서 120m. 멘탈이 벌써 흔들흔들 거리는 것 같네요. 네 번째 샷 17m 샌드웨지 56도. 확실히 눈이 앞에 있으니 치는 게 부담스럽더라고요. 다시 한번 눈 위에서의 짧은 어프로치.
오, 너무 잘 쳤는데?
캬, 눈이 앞에 있어도 기가 막힙니다요. 동반자들, 제 친구들이 컨시드를 줘서 우왕좌왕 컨시드 더블 보기. 6번 홀 파3 151m. 이 홀에서도 몇몇 버디 찬스가 있었는데 과연 오늘은 어떨지. 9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 스크린에서 치듯이 차분히.
재영 간다, 간다.
아, 이게 겨울 골프의 장점이라고 할까요? 원래 앞에 해저드가 있는데 해저드가 얼어서 그 위를 튕기면서 그린까지 가버렸습니다. 바로 럭키비키 버디펫.
오! 티샷이 망했지만 럭키비키 버디 성공! 7번 홀 파5 434m. 다시 한번 스크린에서의 드라이버 샷을 생각하며 차분하게 아주 그냥 시원하게 때리는 생각을 가지고 원하는 드로우 구질로 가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잘 쳤습니다. 잘했다 훅장. 두 번째 샷 220m 4번 아이언. 티샷이 잘 맞아서 기분이 좋아졌나 보네요. 60m씩 끊어가기. 잘 때리긴 했는데 방향이 미스가 났네요. 눈덩이가 앞에 있지만 신경 쓰지 말고 어프로치. 피칭 웨지로 굴릴 걸 그랬네요. 거리가 좀 있었는데 거리가 있는 파펫. 과연. 힘이 넘치는 펫. 이게 뒤로 굴러가서 칠 수가 없기에 양해를 구하고 드롭하고 다시 진행을 했습니다. 다행히 보기로 마무리! 좋은가 보네요. 계속 웃네. 8번 홀 파4 305m. 이 홀도 매번 올 때마다 슬라이스가 났던 홀이거든요. 과연 확신의 드로우가 이번에 장착이 되길. Good! 멋지다! 흑장 골프 후 해저드 티에서 진행. 이상하게 진행. 부담되는 어프로치. 과연. 이번에는 피칭으로 굴려보았는데 잘 굴러가네요. 보기펫. 컨시드 더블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9번 홀 파4 316m. 드디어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바로 전홀에서 일어난 끔찍한 훅샷을 버리고 이번엔 과연 침착스하게 준비하고, 와, 이건 완전 전반 오잘공이었습니다. 거리도 되게 짱짱하게 잘 날아가고요. 벙커에 발도 잘 묻고 샷 준비를 합니다. 72m 샌드웨지.
연속 3개 잃어버렸죠?
아, 탈출은 잘했는데 거리 조절이 실패했습니다. 엄청난 내리막에 11m 샌드웨지 어프로치입니다. 아, 그냥 퍼터로 쳤어야 했는데 다시 한번 찾아온 파펫. 이번에는 과연. 이날은 퍼터감이 막 나쁘진 않았거든요. 엥? 이게 뭐야? 아니, 무슨 퍼터감 나쁘지 않다 그랬는데 이런. 결국 전반 마지막 홀은 더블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남양주 CC 전반 9홀 영상이었습니다. 제일 신경 쓴 부분은 백스윙 top에서 한 템포 쉬고 치기였습니다. 스크린 골프와는 다르게 유독 제가 급하게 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목표를 한번 세워봤습니다. 잘 실천한 것 같나요? 히히히. 남은 후반 9홀은 어떻게 될 것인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훅장골프.